어, 왼쪽 여기서.
어, 들어오세요.
음, 음, 어서 와요.
안녕하세요.
왜 재졌어? 왜 이렇게 그래?
앉아, 앉아.
어, 왜 재졌어? 왜 이렇게 그래?
앉아, 앉아.
어, 편안하게 해. 어.
어. 이름?
민태산입니다.
민태산?
네, 서른네 살입니다.
뭐해?
모바일 앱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.
음,
그 다음, 이름?
이시아요.
시야.
이시야. 몇 살?
스물일곱이요.
뭐해?
병원 원무과에서 행정직으로 일하고 있어요.
원무과. 음. 둘이 연인?
네, 맞습니다.
어. 그래, 무슨 일로 왔어?
그 저희가 그 이제 결혼을 좀 하고 싶은데 저희 저 부모님께서 좀 반대를 하신다 해서
이유는?
그 여자친구 이제 부모님이 이제 이혼을 좀 하셔서 이혼 가정이어서 그게 좀 마음에 걸리신다고 말씀이.
옛날 분이시구나. 걱정이 태산이구나, 그냥.
아,
응.
아니, 근데 몇 살인데, 엄마 아버지가?
어머니 육십팔 년생이시고요.
어.
아버님은 육십사 년생이십니다.
아니, 뭐 그렇게까지 나이 많은 분들도 아닌데 요즘 같은 시대에 무슨.
음, 그렇게까지 아닌데. 어머님이 반대가 심하니, 아버님 반대가 심하니?
아버님이 좀 심하십니다.
아버님이.
니네 집에서는 뭐래?
어, 저희 엄마는 반대하시는 걸 아직 모르고 있어요.
아, 근데 이거 나오면 엄마가 완전히 열받을 것 같은데.
그래서 허락 받으려고 나왔구나, 아예 그냥.
네, 맞습니다.
방송을 통해서. <laughs>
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어?
그 게임을 하다가 좀 알게 되었는데요.
어떤 게임? 왕게임?
그 <laughs> 오락실에 가면은 이제 할 수 있는 그 막 춤추면서 하는 그런 게임이 있습니다.
아, 어, 펌프?
발로 이렇게 밟고.
퍼, 펌프? 그거
네.
맞습니다.
너무 옛날 건데?
야, 그 미안한데 태산아, 우리가 펌프를 모를 거라고 얘기해 생각.
네. 뭐 자전거 펌프만 아는 줄 아냐?
우리 때도 있었어.
우리 때가 시초였지. 어. 펌프 동호회였어? 아니면은 뭐 그거 막 모여서 다니는 애들도 있던데 막 공연하고.
맞습니다. 저는 같은 펌프 팀은 아니었고요. 여자친구는 이제 그냥 갤러리 중 한 명 그냥 구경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
어.
네.
근데 이제 결혼을 하겠다라고 집에 가서 보여드린 거야? 아니면 뭐 어떻게 된 거야?
이제 여자친구 부모님께 먼저 인사를 작년에 드렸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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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저희
그때는 뭐래?
저희 엄마는 어, 네, 괜찮다고.
엄마는 뭐 괜찮대? 어, 그랬고. 너는 안 보여드렸어?
저는 저희 일단 어머님만 이제 이번 연도 이월 말쯤에 설 지나고 한번 인사를
음.
응.
시켜드렸습니다.
밖에서?
네, 밖에서.
어머님 뭘 하셔? 어머님 뭘 하셔? 그리고 다 가서 가고 나서.
좀, 좀 다 좋은데 그래도 이제 처음에 어느 정도 선입견이 있으신 상태에서 제가 좀 사정사정해서 부탁을 좀 드려서 이렇게 뵙게 된 거였는데 같이.
야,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 얘가 이혼을 한 것도 아니고 요즘 세상에 막말로 얘가 이혼을 했다 하더라도
그러니까 어.
네.
그래도 결혼하는 커플들이 많은데. 하여튼 뭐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는 얘기를 했어?
그 아버지한테 직접 말씀 듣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여자친구를 인사를 시켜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아버지께 이혼을 하신 그런 상황이다, 부모님 그런 상황이면은 어떠실 것 같아요? 이렇게 여쭤본 적이 있는데 뭐 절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좀 해주셔서
어.
그게 가장 큰 원인이긴 한 거야 지금. 다른 건 없고.
다른 것도 조금 있는데 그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.
뭔데 다른 게?
어, 뭐가 많네.
이제 친구, 그러니까 결혼하게 될 사람의 약간 어느 정도 좀 뭐 학벌이나 약간 직업적인 것도 내 좀 학벌이나 약간 직업적인 것도 내 좀 고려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응, 그런 것도. 응, 그런 것도. 어, 태산이는 지, 어.
자, 이 얘기가 나오려면 너의 학벌은 어떻게 되니?
네. 저는 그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 졸업했습니다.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 졸업했습니다.
아, 원주 캠퍼스.
예.
어쨌든 어 <laughs> 후배네.
아,
어, 어, 아주 좋은 학교를 나왔구나, 네가. 그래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아버지가 그거에 대한 어떤 좀 자부심이 있는 거고.
네.
근데 왜 얘, 너는 왜 뭐 대학을 안 나온 거야? 아니면 뭐 어떻게 된 거야?
저 전문대 졸업해서.
전문대 졸업해서 지금 이제 병원 원무과에서 근무를 한다.
음.
네.
음.
이게 마음에 안 든다.
네. 좀 그런 말씀도 덧붙이셨습니다.
어? 요즘 같은 시대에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, 어? 생각해봐. 너 근데 시아는 기분 안 상하니?
오빠한테 기분 안 상하지 그냥.
아니, 오빠한텐 기분이 안 상해도
음, 그치.
네.
그냥 마음이 조금 속상한 거죠.
아무리 그렇다.
좀 답답했어요.
음.
그냥 너무 사랑하니까 시아도 너무 사랑하니까 백 퍼센트 인정받는 며느리가 되고 싶고 사람이 되고 싶은데 갑자기 그런 얘기 들려오면은 너무 속상할 것 같아 진짜로. 어.
아니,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도대체 나 같으면 이런 얘기를 <laughs> 들으면 너무나도 황당할 것 같아. 왜냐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스물일곱 살에 어?
음.
어, 잘 커서 평범하게 직장 잘 다니고 그다음에 심지어 우리 아들이 엄청 좋아한다라고 그러고 이거보다 더 기쁘고 행복한 일이 어딨냐고. 막말로 뭐 얘가 얘가 예전에 진짜 너 만나기 전에 한번 뭐 잠깐 갔다 왔다거나 이러면 내가 뭐 이혼 뭐 이해를 해요.
그러면은 좀 뭐, 어, 어, 그래. 어, 예, 예, 그래, 그래.
그러나 보지도 않고 단지 부모가 이혼을 했다는 이유로 거기다가 학교가 이 년제 대학을 나왔다라고 반대하는, 이거는 남의 집 귀한 자식 가슴에 대못을 박으시는 거예요.
그치.
정말로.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. 뭐 옛날부터 오래, 오래전부터 우리가 갖고 있는 편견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시대가 바뀌고 나이가 점점 젊어지면 조금씩 바뀔 줄 알았지만 아직도 이렇게 굳건하게 머릿속에 어? 딱 잡혀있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를 이 시대에 이천이십사 년에 이러고 따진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가슴 아픈 일이고.
아니, 친형 있니, 가족?
여동생 있어요.
여동생 있어?
네.
근데 여동생 공부 잘했어?
아, 아닙니다. 동생 이제 전문대 졸업했습니다. 전문대 졸업했습니다.
이거 자 오늘 오늘 태산이 부모님한테 제가 속에서는 열불이 나는데 그래도 제가 좋게 말씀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따님이 있잖아요. 근데 만약 그 따님이 나중에 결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 집에서 전문대 나와서 안 되겠다라고 얘기하시면 도대체 두 분은 그때 어, 어쩌시려고 이러는 거예요?
학벌이.
말씀 중에 죄송. 그 동생 결혼했습니다.
아.
아니 그러니까
<laughs> 얘기,
결혼해서 다행인데 어찌됐든 다행히 그 지금 사돈댁에서는
얘기 잘해.
네.
그런 얘기를 안 하셨겠지. 그지?
예, 예.
근데 만약에 그 사돈댁이 그 귀한 따님한테 그런 얘기 했다라고 그러면 아마 두 분 가슴은 얼마나 찢어졌을까요? 무슨 그런, 그런 거를 얘기할 시대가 아니에요.
아이고, 또 왜 울어, 왜. 아이고.
무슨 그런, 그런 거를 얘기할 시대가 아니에요.
아이고, 또 왜 울어, 왜. 아이고, 속상해가지고. 아유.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여자친구 얼마나 더 가슴이 아프겠어.
어?
괜찮아. 그래, 뭐 답답한 거 있으면 울어도 돼, 시아야.
여기.
오늘 니네가 방송 나와서 뭐 서로 구, 굳은 맹세를 하고 뭐 다 좋은데 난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게 시아보다도 어? 시아 어머니야. 이 얘기를 제대로 들었을 때 시아 어머니의 마음이 과연 어떨 것인가. 내가 시아 엄마야. 죽어도 안 시켜. 뭐 이거를 보고 어떻게 느끼셨을지 모르겠어요. 자식을 내가 위한다라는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하셨을지 모르겠는데, 근데 그러지 마세요.
응.
사람을 봐야지 왜 쓸데없는 다른 걸 보세요. 남한테 이렇게 상처 주고 우리가 잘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
그쵸.
그리고 나는 나 개인적으로 너한테 좀 부탁을 할게. 시아야, 나는 헤어졌으면 좋겠어. 저런 생각을 갖고 있는 시부모 밑에 들어가가지고 아 이거 평생을 그 생각을 이 머릿속에 있으면서 이러고 살아야 되니? 한번 진짜 잘 생각해보고, 야 엄마 너 이거 알면 까무러쳐. 어? 때려쳐 이거.
태산이, 태산이랑 시아는 결혼 꼭 할 것 같고, 사실은 이거는 태산이가 다, 그치? 태산이한테 달린 거 아니야? 네가 확신이 있고 여자친구 정말 사랑해서 난 이 여자 아니면 결혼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부모님의 생각도 꺾을 수 있는 게 난 태산이라고 봐. 그잖아. 근데 너도 이제 용기를 내서 여자친구 사랑하니까 여기 온 거잖아. 그지?
네.
아, 그런 거는 아주 난 높이 평가하긴 하는데 너 하지 말라 끝까지 안 할 거야?
아닙니다.
그, 그러니까요. <laughs> 그냥 둘이 예쁘게 사랑할 수 있게 어, 축복해주고 바라고, 태산이가 부모님한테 한 말씀 드려. 어, 이게 또 너의 진심을 또 영상 남겨드리면. 어.
저, 저 열심히 잘 살고 있어요, 아버지 어머니. 열심히 잘 살고 있고 그렇게 걱정하실 정도로 그렇게 제가 잘못 살고 있다고 생각은 하지 않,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선택한 사람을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한 번만 좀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아 부모님께는 제가 시아를 좀 많이 행복하게 하고 싶고 잘하고 싶은데 이렇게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시아 많이 사랑하기도 하고 이제 잘 해줄 자신도 있는데 잘 돼서 더 많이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잘 좀 챙겨드리고 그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잘했다. 오늘은 어, 얘가 하라는 대로 해보자. 이거 나오는 걸로.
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을 자랑하고 있거든. 음. 자, 보자. 됐어, 쭉 빼. 자, 시아와 태산이가 부모님의 또 사랑을 얻는 그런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때려쳐. 때려쳐.
이런 일이 있으면 안 돼. 아, 한 명을 내쫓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얘기. 알았지? 그 사람을 봐야 되는데 그 사람의 가정 환경이나 막 그런 걸 보고 만나볼 생각도 없이 아, 됐어 됐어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야. 어? 되게 중요한 거야.
네.
응? 둘이 예쁜 사랑할 수 있게 어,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응. 행복해, 알았지?
네.
쭉 이어질 거야. 고민하지 마, 더 이상. 어?
자.
태산 알았지? 고민하지 마, 더 이상. 어?
자.
태산 알았지?
화이팅.
네, 화이팅.
너랑만 하는 거야.
네.
어?
네.
무슨 의미인지 알겠어? 우리 시아만 화이팅.
어.
시아만 화이팅.
어, 들어가. 들어가. 어.
그러니까 네가 더, 더 잘해. 어?
응.
오케이, 가.
그럼.
응.
감사합니다.
화이팅.
네.
잘 어울리는데 왜 그래?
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뭐.
사실 좀 걱정을 많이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제 편에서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저는 우리 부모님께서 이혼한 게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창피하지 않고 그냥 저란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저란 사람을 한 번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사실 저는 시아 아니면은 그냥 혼자 그냥 독신으로 살 생각도 이미 하고 있어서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그렇게 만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부모님께 당당하게 말씀드리고 정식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
이시아.
민태산.